묵상기도로 가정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찬미가 86장 내 가장 좋은 것 가려 찬양하겠습니다.
내 가장 좋은 것 가려 주님께 드리어라. 진리의 싸움을 위해 내 정열 바치어라. 예수의 모본을 따라 강하고 담대하라. 주님께 충성을 다해 좋은 것 드리어라. 내 가장 좋은 것 가려 주님께 드리어라. 전신의 갑주를 입고 사단을 곧 막으라. 내 가장 좋은 것 가려 주님께 드리어라. 주님을 첫째로 섬겨 모든 것 바치어라. 죄인을 구속히 위해 독생자 주셨으니 감사와 봉사의 표로 좋은 것 드리어라. 내 가장 좋은 것 가려 주님께 드리어라. 전신의 갑주를 입고 사단을 곧 막으라.
내 가장 좋은 것 가려 주 사랑보다 팔아 내 죄를 대속하기 위해 큰 영광 버리셨네. 내 목숨 건지시려고 그 생명 버리셨네. 중심의 존경을 표해 좋은 것 드리어라. 내 가장 좋은 것 가려 주님께 드리어라. 전신의 갑주를 입고 사단을 곧 막으라.
상속자. 이는 상속자니 자 죽이고 그의 유산을 차지하자. 마태복음 21장 38절 말씀. 하나님께서 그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을 때, 즉 자기의 백성에게 보내셨을 때 자기의 백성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지 않고 오히려 죽이고자 했습니다. 아니, 죽였죠. 오늘은 그 내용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포도원의 비유로 유대인들에게 그들의 실상을 폭로하셨습니다. 포도원 주인은 하나님을, 포도원은 거룩한 율법으로 울타리를 두른 유대민족을 상징했습니다. 포도원 안에 지은 망대는 그들의 성전을 상징했습니다. 포도원 주인은 자기 농부들에게 일정량의 소출을 요구했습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은 유대인들에게 그들이 받은 거룩한 특권에 걸맞는 삶을 요구하셨습니다. 그러나 주인의 이름으로 소출을 받으러 갔던 종들은 불충실한 농부들의 손에 죽었습니다. 그와 같이 유대인들은 하나님이 보내신 기별을 가지고 온 선지자들을 살해했습니다.
그들은 그들만 거절을 당한 게 아닙니다. 주인이 자신의 독자 곧 포도원을 물려받을 상속자를 그들에게 보냈더니 탐욕스러운 유대인, 불충실한 종들은 포도원을 차지하고 그 이익과 영광을 얻으려는 심산으로 자기들끼리 머리를 굴려 이는 상속자니 자 죽이고 그의 유산을 차지하자라고 말했습니다. 그렇게 예수님은 자신에 대한 유대인들의 엄흉한 속셈을 비유로 드러내셨습니다. 유대인들이 악한 농부들을 규탄함으로써 결과적으로 자신들 죄를 자인하는 소리를 들으시고 예수님은 그들을 불쌍히 바라보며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성경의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나니 이것은 주로 말미암아 된 것이요 우리 눈에 기이하도다 함을 읽어본 일이 없느냐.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의 나라를 너희는 빼앗기고 그 나라의 열매 맺는 백성이 받으리라. 이 돌 위에 떨어지는 자는 깨지겠고 이 돌이 사람 위에 떨어지면 그를 가루로 만들어 흩으리라. 유대인들은 회당에서 백성을 가르칠 때에 이 예언의 말씀을 자주 언급하면서 곧 오실 메시아에 적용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잔인하게 살해된 그 상속자를 그 돌에 결부시켰습니다. 그 돌은 건축자들에게 버림받았지만 결국에는 전체 건물의 기초석이 되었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유대 사회의 설계자이시자 화려한 성전의 기초이시며 모든 희생예배가 가리키는 원형이셨습니다. 예수님은 유대인을 위하여 이 땅에 오셨지만 유대인은 자신들을 위하여 오신 빛 되시고 생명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거절하였습니다. 어떻게 자신들을 위하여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거절할 수가 있었을까요? 그것은 그들이 죄에서 구원받고자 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그들을 죄에서 구원하고자 하였지만 그들은 그것을 원치 않았습니다. 그들은 이방인들과 같이 가난에서 구원받고자 했고, 물론 가난에서 구원받아야 됩니다. 병에서 구원받으려고 했고, 물론 병에서도 구원받아야죠. 압제해, 로마의 압제에서 구원받으려고 했고, 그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그것도 구원받아야 돼요. 그러나 그들은 그것만 원했습니다. 그것만. 그들의 이기심과 욕심을 채워줄 메시아를 기다렸는데 그런 메시아가 예수님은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예수님을 거절하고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라고 외쳤습니다.
이러한 유대인들이 성경을 어떻게 해석했겠습니까? 자신들의 욕심에 만족을 주는, 이기심에 만족을 주는 해석을 했지요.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고초를 당하시고 수치를 당하시고 모욕을 당하시고 죽임을 당하실 그 말씀을 주의 깊게 살피지 않았습니다. 그런 말씀 싫으니까요. 마음에 들지 않으니까. 그리하여 그들은 예수님을 거절할 준비를 하고 있었던 겁니다. 우리가 보는 말씀을 우리가 어떠한 관점으로 보느냐, 어떠한 동기와 목적을 위하여 보느냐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는 그 하나님의 뜻과 마음과 품성을 이해하고 그게 조화되는 해석을 해야지만 이 말씀을 올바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러 오신 예수님이 정말 필요합니까? 정말 그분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사실을 믿으십니까? 그렇다면 오늘 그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안에서 아름다운 성전으로 세워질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을 드리고 우리의 의지를 드리고 우리의 자아를 굴복하는 귀한 한 날이 되면 좋겠습니다.